자, 우리 어, 칠십팔 페이지 기본 문제 사 번부터 볼게요. 음, 사 번에서 등식이 성립하도록 a, b의 값을 정하시오. 우리가 x에 영을 대입할 때 분모도 영이 나오면 분자도 영이 나와야 어떤 상수값이 나온다 그랬죠? 분모는 영이 나옵니다. 그럼 분자가 영이 나와야 되겠죠? 그래서 ln a 더하기 이엑스의 limit x가 영으로 갈 때를 해주면 얘는 뭐가 된다? 영이 된다. 다시 말해서 ln a는 영이다. a는 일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a가 일이니까 어, 이 식을 다시 쓰면 a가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어, 이제 실제로 구해보면 여기가 이엑스이기 때문에 요 밑에는 이엑스가 필요하죠. 그래서 어, 여기에는 이걸 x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이를 곱해주고 분 앞에도 이를 곱해줄 수 있죠. 그래서 얘만 남겨놓고 다시 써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이 곱하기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엑스 ln 일 더하기 이엑스 곱하기 아까 남은 거 x 플러스 일분의 일. 어, 얘는 우리가 일이 됨을 알고 있죠? 여기다 영을 대입해요. 영분의 숫자니까 상관없죠. 얘도 일이 됩니다. 남은 건 이. 이가 b가 된다는 얘기죠. 두 번째, x에 영을 대입합니다. 영분의 영 꼴이 나와야 삼이죠. 그럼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일은 영이란 얘기고 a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여기 a에 일을 대입해주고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됩니다. 어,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니까 일 더하기 코사인 x, 여기도 일 더하기 코사인 x를 해주면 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되겠죠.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는 사인 제곱 x와 같으니까 문제는 Bx sin x 일 더하기 코사인 x 분의 sin 제곱 x가 되겠죠. 사인은 하나씩 지워주고 남은 수 x와 sin x는 일이 됨을 알고 있죠? 일이 되니까 없애주고 그때 남은 거 b 남고 일 남고 코사인 x가 영으로 갈 때는 일, 그러면 여기는 이. 그럼 뭐죠? 이비분의 일, 이게 삼. 다시 말해서 b는 육분의 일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. 오 번 함수의 도함수를 구하시오. 어, y'은 이엑스는 그냥 이엑스고 엘엔엑스는 x분의 일. 이 번 곱의 미분이죠. y'은 이엑스 sin x 코사인 x 더하기 뒤에 거 미분, sin 미분하면 코사인 x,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죠. 어, 정리를 해주면 이엑스로 묶을 수 있죠. 이엑스로 묶으면 아, 코사인이 지워지네요. 그러면 이 sin x 이렇게 되겠죠? 이쁘게 정리하면 숫자는 앞으로 이엑스 sin x. 육 번 우리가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요 위에 있는 형식의 꼴이 나왔어요. 근데 우리가 도함수 정의에 의하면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요런 꼴이죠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. 근데 여기 음, a에 해당되는 게 있어요. 여기도 어, a에 해당되는 게 있는데 결국 요 모양이 없는 거죠. 요 모양. 그 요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f 삼분의 파이 더하기 h 마이너스 f 삼분의 파이, 없던 걸 생겼으니까 다시 없애주려고 플러스 원래 있던 뒤에 있는 식까지 이렇게 써줄 수 있죠. 분자만 한 겁니다. 그럼 얘는 이렇게 h 써줄 수 있고 얘는 앞에 마이너스를 빼서 마이너스를 빼면 어떻게 되죠?
얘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플러스로 변해서 정리를 해주면 정리를 해주면 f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 삼분의 파이, 여기는 h가 되겠죠. 다시 한번 여기를 플러스로 바꿔주고 여기를 마이너스를 보내주면 여기 앞에 있는 꼴 플러스 h와 플러스 h가 같고 여기 마이너스 h와 마이너스 h가 같죠? 결국에 여기에 limit를 붙여서 영으로 보내버리면 각각이 전부 다 prime으로 바뀐다는 거죠. 결국에는 이 f prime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, 얘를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두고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겠죠. 삼분의 파이 육십 도죠. 그러면 f prime의 삼분의 파이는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, 삼분의 파이, 어, 코사인의 육십 도는 이분의 일 이렇게 얻을 수 있고, 어, 여기에다 이를 곱하게 돼 있죠. 그래서 답은 루트 삼 더하기 삼분의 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통분을 했을 때 n분의 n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얘는 곱하기 뒷부분은 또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 하니까 n, 또 한번 뒤에 걸 해주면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쭉 가다가 맨 마지막에 이엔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되죠. 근데 순서대로 앞에 거 분모, 뒤에 거 분자, 앞에 거 분모, 뒤에 거 분자 하다 보면 앞에 거 분모, 맨 뒤에 거 분자 이렇게 지워지겠죠. 남는 걸 다시 쓰면 이엔분의 엔 마이너스 일만 남습니다. 그걸 다시 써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, 이, 이랑 여기 이가 없어지죠? 그러니까 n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고 n제곱 있죠? 다시 써주면 우리가 익숙하게 봐왔던 요 모양, 어떤 꼴이라 그랬죠?
일 마이너스 영분의 무한대 꼴이죠? 어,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플러스예요. 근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여기를 플러스로 바꿔줄 수는 없고 요 플러스 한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지수에도 마이너스가 붙고 원래 없던 마이너스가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되죠. 그럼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. 그럼 결국 요 마이너스 일을 제외한 나머지는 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거는 살짝 지워놓고 마이너스 일까지 써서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팔 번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할 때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 기본이죠. 영에서 일까지 일에서 일보다 클 때 일이 겹치죠? 그러니까 점 일에서 얘는 x는 일에서 연속이면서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. 연속이기 때문에 일을 대입할 수 있죠? f의 일, 영과 일 사이에서는 삼, 엘엔 일은 영이니까 이때 여기에 일을 대입한 거와도 같죠. 일 마이너스 b 플러스 이. 결국 b는 영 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얘가 영이니까 없어요. 이렇게. 그 다음 미분한 f prime x 미분하면 삼은 지워지고 a는 앞에 써 있으면서 x분의 a 이렇게 될 거고 어, 밑에 있는 것도 미분하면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도 어디에서? x는 일에서. 그래서 a는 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삼각형이라고 해보죠. 이렇게. 이때 우리 오에이치는 어떻게 될까요? 오에이치. 여기 선을 하나 이렇게 쭉 그으면 이 세타가 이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이유는 뭘까요? 여기도 일인 이등변 삼각형의 양 끝각은 같다. 이 두 개가 세타면 이, 여기는 이 세타가 된다.
그럼 여기 이 세타면 여기는 빗변의 길이가 일이고 빗변의 길이가 일이면서 밑변의 길이는 어떻게 이 세타일 때 밑변의 길이는 코사인 이 세타, 높이는 사인 이 세타. 여기가 사인 이 세타임을 알게 됐고, 그 다음에 어, 우리 pH 구했죠? 사인 이 세타 비에이치. 비에이치는 일에서 빼면 되죠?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. 문제에 있는 식을 바꿔주면 세타 곱하기 사인 이 세타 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. 이건 당연히 분모 분자에다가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를 곱해서 계산을 해주면 분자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 세타가 되고 이거는 사인 제곱 이 세타죠. 그래서 다시 써주면 세타 곱하기 사인 이 세타 사인 제곱 이 세타 제곱하고 이 세타 하나 지워주고, 얘가 이 세타면 여기도 이 세타면 너무 좋겠죠. 그래서 여기 이 곱하고 앞에도 이 곱하고 뒤에 남아있는 일 더하기 코사인 이 세타도 기억해주고, 여기 이 세타랑 사인 이 세타는 일이 되죠. 일. 여기다가 세타를 더, 어, 세타에다가 영을 넣어주면 일이죠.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일임을 알고 있고 앞에 이가 살아있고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, 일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. 아, 구 번까지 직접 풀어보도록 할게요.